네, 안녕하십니까. 김능구의 정국진단 이 삼월 처음으로 여러분들을 그 뵙게 됩니다. 오늘은 이 지금 사칠 서울 부산시장 보궐선거가 이제 서서히 대진표가 확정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 확정되지는 과정과 그 이후 전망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월이 시작되며 사칠 재보선도 본격적인 승부에 올인하고 있습니다. 슈퍼위크로 불리는 이번 주 여야와 제삼 지대 등 각 진영의 경선 결과가 속속 발표되었고, 이제 육 일로 예정된 더불어민주당의 부산시장 후보만 남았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삼월 일일 서울시장 후보로 박영선 전 장관이 선출되었고, 그리고 부산에서는 육 일 날 결정될 예정입니다. 야당인 국민의힘은 사 일 날 다 발표가 났는데요. 서울시장은 오세훈 후보가, 그리고 부산시장은 박형준 후보가 선출되었습니다. 이 두 분의 공통점은 여러분도 잘 아시지만 온건 개혁 성향을 가지고 중도 확장성을 갖고 있다는 것을 강조해온 두 분입니다. 오늘은 각 진영의 경선 결과를 정리하고 본선이 치러지는 사월 칠일까지 예상되는 주요 변수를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서울시장 보궐선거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삼월 일일 박영선 전 장관을 서울시장 후보로 결정했습니다. 가장 늦게 출사표를 던졌지만 출마 선언과 함께 선거판의 기류를 흔들며 안철수 후보와 경합하는 흐름을 만들었습니다. 당내 여론조사에서도 우상호 의원과의 격차를 유지하며 경쟁력을 증명해 왔고 결과도 다르지 않았습니다. 박 장관이 얻은 득표율은 육십구 점 오육 퍼센트로 권리당원과 시민투표에서 모두 과반 이상의 압도적 지지를 얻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우상호 의원은 민주당 승리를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역할을 다하겠다는 말로 소회를 대신했습니다. 엠비씨 앵커 출신으로 사선 의원을 지낸 박영선 전 장관은 국회 내 여성 최초의 원내대표와 법사위원장을 지냈고 직전 일 년 구 개월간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을 역임했습니다. 서울시장에는 삼수째 도전하는 입장이지만 내년 대선의 바로 밑으로 평가되는 서울시장 선거인 만큼 어느 때보다도 중요한 정권의 운명을 건 한판 승부의 주인공이 되었습니다.
박영선 후보에게는 여권 소수 정당과의 단일화 과정이 남아있습니다. 시대전환의 조정훈 후보는 의원직 사퇴 시한인 팔 일까지 박영선 후보와 단일화 절차를 마무리할 예정입니다. 그런데 열린민주당의 서울시장 후보로 나선 김진애 의원이 임기의 사분의 일도 채우지 않은 국회의원직을 던졌습니다. 박영선 후보와의 여권 단일화 협상을 내실 있게 진행하겠다며 배수진을 친 것입니다. 비례대표인 의원직은 김의겸 전 청와대 대변인이 승계하게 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선거의 중요성에 걸맞게 현재 이낙연 당대표를 대책위원장으로 하는 중앙당 선대위원회와 함께 매머드급의 박영선 캠프를 구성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대선의 향방을 가늠하는 서울시장 보궐선거, 그 과정의 백미는 역시 야권 단일화 후보의 성사 여부일 것입니다. 이번 주 그 직전 단계로서 국민의힘과 삼지대의 후보가 결정되었습니다. 가장 큰 관심을 모았던 국민의힘 내부 경선은 오세훈 후보의 승리로 막을 내렸습니다. 최종 득표율이 사십일 점 육사 퍼센트, 경선 토론 과정에서 계속 우세한 평가를 받았던 나경원 후보는 삼십육 점 삼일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조원희 서초구청장과 오신환 전 의원도 각각 십 퍼센트를 넘게 선전했습니다. 사실상 나경원, 오세훈의 대결이었고 나경원의 우세를 점치는 견해가 많았는데 백 퍼센트 시민 여론조사 룰로 정해 진행된 경선에서 당심을 장악했다고 알려진 나경원 후보가 강경 보수 이미지를 벗지 못한 한계가 작용한 것으로 보입니다. 반면에 오세훈 전 시장은 온건개혁과 중도 확장성을 강조하고 줄곧 야권 후보 단일화를 주창해 왔습니다. 보수 정당의 극우적 노선의 한계에 도달한 결과라는 분석도 가능한 상황입니다. 오세훈 시장은 잘 알려진 서울 재선시장이지만 그래도 이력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십일 년도부터 환경 전문 변호사로 활약했고 환경운동연합 창립 멤버로 참여했습니다. 그래서 민, 민변의 환경위원도 역임했습니다. 구십사 년도 엠비씨에서 오 변호사, 박 변호사, 구십육 년 에스비에스 그것이 알고 싶다 진행을 하면서 일약 스타 변호사로 등장했습니다. 세련된 이미지와 달리 어린 시절 호롱불 켜는 서울 산동네 성장 스토리가 화제가 되기도 했습니다.
이천 년 한나라당의 공천으로 강남을에서 십육 대 국회의원에 당선되어 정치를 시작합니다. 이때는 이 양당에서 새천년 민주당과 한나라당이 젊은 피 수혈에 아마 다들 그 몰두했죠. 그래서 한나라당의 젊은 피로서 수혈된 겁니다. 그 이후에 당내개혁 소장파로서 이천사 년 일월 정치개혁과 공천혁명의 밑거름이 되겠다며 십칠 대 불출마를 선언합니다. 지금 또 오세훈법 제정이라고 이 남아있는데 이 오세훈법으로 인해서 돈 안 드는 선거에 크게 기여했다라는 평을 듣고 있습니다. 이천육 년 민선 사 기 서울시장 선거 때 열린우리당의 강금실 출마 선언으로 한나라당이 전세가 역전당하자 오세훈을 긴급 수혈했고 압도적인 차이로 서울시장에 당선됩니다. 이때 이 사 년간 서울시장을 하고 재선에 도전하죠. 서울시장은 지금까지 그 이전에는 재선이 없었습니다. 예. 민선 오기 선거에서 당시 여당의 심판, 심판 기류 속에서도 한명숙 후보에 이 신성했습니다. 그리고 당시 서울시의회는 거의 압도적인 여소야대가 만들어집니다. 그래서 당시에 무상급식 부분에 있어서 시의회와 강동원 교육감 등의 그 압력에 맞서서 시민투표에 부의했습니다. 하지만 이 주민투표법에 의한 삼분의 일이 투표율이 넘어야 개봉되는데 그 투표율이 미달함에 의해서 시장직에서 사퇴했습니다. 이것이 두고두고 문제가 되고 이번에도 경선 승리 이후에 이 부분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시민들한테 사죄했던 것입니다. 이천십육 년도에는 이십 대 총선에는 종로, 그리고 이십일 대 총선에는 강진을에 출마했지만 두 번 다 낙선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다시 서울시장에 진한 빚을 갚겠다, 결자 해지하겠다 차원에서 출마한 것입니다. 이와 같이 재선 서울시장의 경험과 합리적 보수 이미지를 갖춘 오세훈 후보, 예상을 깬 승리를 거둔 그가 이번 서울시장 선거 과정에 어떤 바람을 일으킬지 주목되지 않을 수 없습니다. 제삼 지대 단일화 경선은 일반의 예상대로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의 승리로 끝났습니다. 세부적인 결과는 알려진 바 없는데 금태섭 전 의원은 안철수 후보의 승리를 기원한다 면서도 보수 야권에 대한 적극적인 지원 의사는 밝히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음 단계는 안철수 오세훈 간 이 차 단일화, 야권 단일 후보 확정 절차만 남았습니다. 이미 삼지대 경선 결과가 발표된 일 일부터 국민의힘과 안철수 대표 간의 단일화 주도권 싸움이 시작되었습니다. 안철수 대표는 지난 일 일 경선 결과 발표와 동시에 신속한 범야권 단일화 추진을 언급했지만 국민의힘은 여전히 성급하게 할 필요 없다는 입장입니다. 여론조사에서 현격한 우위를 지키고 있는 국민의당과 선거 막판으로 갈수록 보수 지지층 결집을 기대할 수 있는 국민의힘 입장이 다른 것입니다. 여론조사 룰 전쟁이 벌어지는데요. 질문 내용을 두고도 본선 경쟁력을 물어야 된다는 국민의당과 접합도를 강조하는 국민의힘 간의 의견이 갈라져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다양한 경로를 통해 여론조사 외의 어떤 방법도 열어둬야 한다고 본격적인 샅바 싸움에 나섰습니다. 이천이 년 정몽준 노무현 단일화 과정이 생각나는 대목입니다. 그러나 국민의힘 오세훈 후보는 선출되고 난 후 첫 일성이 단일화였습니다. 김종인 위원장은 기호 사 번으로 승리를 확신할 수 없다며 제삼의 후보로 단일화하면 선거에서 이기지 못한다고 견제의 발언을 이야기했습니다. 합당이나 입당을 염두에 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김 위원장의 향후 거취와도 연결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실효성보다는 주도권 경쟁이 시작됐다, 이래 볼 수 있겠습니다. 오세훈 후보 결정된 이후에는 단일화 절차는 실무적으로 알아서 할 것이라며 한 발 빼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삼자 대결은 필패라는 인식은 양쪽이 공유하고 있지만 실익을 둘러싼 갈등과 조율은 선거 마지막까지 이어질 것입니다. 다만 단일화를 강조하며 조건부 출마까지 선언했던 오세훈 전 시장의 승리가 어떤 영향을 미칠지도 주목됩니다. 오세훈 후보와 경선 토론 과정에서 정치적 결단에 의한 단일화를 언급한 것이 안철수도 주장한 서울시 연립정부에 대한 합의로 이어진다면 새로운 단일화의 모델을 만들 수 있다는 예측도 있습니다. 나경원 승리의 경우와 비교하면 상대적으로 무난한 과정이 될 것으로 예상되지만 앞서 언급한 대로 선거 이후 큰 흐름과 연결될 수밖에 없다는 점에서 계속 지켜봐야 할 대목입니다. 심지어 또다시 안철수의 양보도 이야기되고 있습니다만 확인해 본 결과는 그렇지 않습니다.
이천십일 년 박원순 시장에게 시장을 양보하고 이천십이 년 문재인에게 대선 후보를 양보했던 때와는 다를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서울시장 선거는 대선 주자들의 각축전도 예상됩니다. 여권은 이낙연 대표가 사활을 걸고 출정할 것입니다. 운명을 걸고 마지막으로 한판 승부를 건다는 건곤일척의 상황으로 어찌 보면은 본인 선거처럼 뛸 것입니다. 야권은 홍준표, 유승민 등이 선거판에 등장할 가능성이 큽니다. 안철수로 단일화 됐을 때는 여러 차례 회동을 통해 이심정심을 보인 홍준표 의원의 활약이 주목될 것입니다. 자, 여기에 최대 변수가 등장했습니다. 윤석열 전 검찰총장이 등장도 예상할 수 있습니다. 이일 인터뷰에서 여당의 검수완박, 즉 검찰 수사권을 완전 박탈하는 것을 검수완박이라는 메시지를 냈고, 삼 일에는 보수의 정치적 중심지인 대구를 방문해서 고향 같은 느낌임을 표현했습니다. 사 일에는 사퇴하면서 이 사회가 어렵게 쌓아놓은 정의와 상식이 무너지는 것을 더는 두고 볼 수 없다면서 앞으로 어떤 위치에 있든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국민을 보호하기 위해 힘을 다하겠다 라고 했습니다. 정말 잘 계획된 일련의 정치 행보와 메시지가 아닐 수 없습니다. 가능성만으로 언급되던 대권 레이스에 이제 정식 출사표를 던졌다고 봐야 합니다. 야권에는 절체절명의 승부인 서울시장 선거에 그 무엇인가는 역할을 하지 않을 수 없고 할 것으로 보입니다. 윤 전 총장의 발광체가 아니라 친문 세력이 때릴수록 커지는 반사체에 불과하다는 인식을 불식해야 할 과제가 있는 것입니다. 이제 부산시장 선거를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의 경선 결과는 육 일 발표할 계획입니다. 김영춘 전 국회 사무총장의 우세가 점쳐지는 상황에서 여타 후보들의 선전 여부가 주목됩니다. 국민의힘 경선은 예상대로 박형준 후보의 낙성으로 끝이 났습니다. 박형준 후보가 과반이 넘는 오십사 점 사 퍼센트를 득표했고 박성훈 전 부산시 경제부시장이 이십팔 점 육삼 퍼센트로 이 위를 차지했습니다. 당초 양강으로 분류되던 이언주 전 의원은 이십일 점 오사 득표에 그쳤습니다. 최근 여론조사에서 박형준 후보가 여당 일 위 김영춘 후보와 십 퍼센트 이상 큰 격차를 유지해온 것을 감안하면 당연한 결과로 보입니다. 개인 사생활에 대한 문제 제기와 엠비정부 청와대 핵심 라인으로서 국정원 사찰에 연루되었다는 의혹 제기 등이 있었지만 흔들림 없이 부산시장의 독보적 일 위를 고수하고 있습니다. 박형준 동아대 교수는 부산 경실련 기획위원장을 거쳐 구십 년대 중반 와이에스 대통령 자문 정책기획위원으로 정계에 입문했고 이천사 년 십칠 대 총선 한나라당 공천으로 부산 수영구에서 당선했습니다. 이천칠 년 이명박 후보 대변인을 거쳐 엠비정부의 홍보기획관, 사회특보, 정무수석 등 청와대 요직을 거쳤습니다. 이후 두 차례 재선에 실패한 박 후보는 이천십사 년 국회 사무총장을 지내고 특히 이천십칠 년부터 각종 시사토론의 진행과 토론자로서 대중적 인지도를 넓혔으며 작년 총선에는 혁신통합위원장과 공동선대위원장으로 활약했습니다. 선거 막판으로 가면 여야 간 지지층 결집 현상이 나타나겠지만 입법 단계를 통과한 가덕도 신공항 문제를 제외하면 현재 부각되는 이슈도 없는 상황입니다. 박형준 후보가 경선 승리에 이어 지금까지 여론조사 추이를 본선까지 이어갈지, 육 일 발표할 더불어민주당 후보가 새로운 반전의 기회를 마련할 수 있을지 부산 민심을 지켜봐야 합니다. 가덕도 신공항 특별법의 통과와 문재인 대통령 이하 당정청이 총출동하여 가슴 벅차다 하는 여권의 총결집을 선포한 상황 속에서 부산 시민의 선택이 부산 변화를 이끌어낼 여당 시장의 필요성과 정권 심판론 가운데 놓여있다 하겠습니다. 그저께 불거진 오거돈 일가의 가덕도 인근 땅 매입 의혹은 야권 지지층의 분노를 불어올 가능성도 있습니다. 오늘은 경선에서 승리한 후보들을 중심으로 해서 재보선 상황과 전망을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대선 주자들이 특히 서울시장 선거에서는 맹활약을 하게 될 것이고 이것이 향후 대선판을 가늠할 대선 구도에도 큰 영향을 끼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